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충청북도 영동군 용화면 용화리입니다. 앞에 보이는 단독주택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내부 리모델링을 마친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바로 옆으로는 면사무소가 위치해 있고요. 무엇보다 장점으로는 집 앞에 하천이 흐르고 있어서 물소리가 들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수량도 매우 많고요. 집에서 나왔을 때 보이는 산세도 좋고, 그리고 집 앞에 하천이 흐르는 전원주택을 선택할 때 중요 요소인 산과 물이 집 앞에 펼쳐지고 흐르는 집입니다. 자, 수량 많죠? 앞에 산세 좋고요. 자, 그럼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이 넓진 않지만 깔끔하게 잘 가꾸어져 있고요. 이 집의 장점 중 하나, 야외 화장실이 있습니다. 마당을 가꾸다가 흙이 묻거나 이제 땀이 많이 났을 때 집 안까지 안 들어가시고 간단하게 밖에서 씻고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은근히 커요. 경계 구분도 명확하게 펜스로 되어 있고요. 넓진 않지만 마당도 있습니다. 자, 야외 창고고요. 오픈형입니다. 문은 있지만 안쪽으로는 뚫려 있어서 오픈형 창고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쪽 보일러실 겸 두 번째 창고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편백나무고요. 중문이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방들이 큼직하게 잘 빠졌어요. 주방도 넓고 거실 공간도 넓습니다.
사실 시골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두 분이서 사시는 경우가 제일 많은데 두 분이서 이 정도 평수면은 충분히 여유있게 사실 거로 보여집니다. 공간들이 큼직큼직해요. 화장실도 매우 넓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뚫어놨는데 문을 설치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쪽으로 문을 설치하면 이곳이 두 번째 방입니다. 이곳은 세탁실. 그리고 제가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안방이에요. 매우 넓고 화장실도 매우 넓습니다. 단독주택 안방 이 정도 사이즈 보기 힘든데 아파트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 부스까지 꾸며져 있고요. 넓이가 상당합니다. 지금 들리는 소음은 에어컨 소리고요. 뭐 집 자체에서 나는 소리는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보신 전원주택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충청북도 영동군 용화면 용화리 용화면사무소 부근이고요. 대지는 칠십팔 점 삼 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주차는 건물 자체는 없으나 바로 옆 면사무소 앞에 십여 대 이상 가능하고요. 건물 연면적은 이십칠 점 팔사 평, 사용승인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육일에 받았으나 리모델링을 완료했고요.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단층 구조의 단독주택입니다. 취사는 전기, 난방, 기름 보일러, 상수도, 지하수 혼용 방식이고요. 매매 금액은 이억, 대출은 없고요. 실투자금도 이억, 이 경우 평당가는 이백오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